네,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1번입니다. 자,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어요. 우리는 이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죠. 그래프를 보고, 그지? 자, 그럼 여러분 우리 조금 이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거를 이렇게 푸시겠죠? x 절편이 마이너스 2하고 3이니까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3, x제곱의 계수 모르니까 a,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플러스, 예, 물론 이렇게 푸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요 x 자리에 x 마이너스 4를 대입해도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대입하셔서 문제 푸시면 됩니다. 그런데 좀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고 싶어요. 공부를 한 친구들은. 자, 봐봐. y는 fx라는 함수 그래프가 주어졌죠. 자, 근데 나는 y는 fx 마이너스 4를 알고 싶어. 자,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요? x 마이너스 4가 들어갔다는 것은 평행이동했다는 소리지. x축으로 4만큼 평행이동했다 이 소리잖아요. 그러면 끝났습니다. 이 아이가 x축으로 4만큼 이동하면 이 점은 어디로 가겠어요? 그죠? 2로 가겠죠. 2. 자, 그럼 3은 어디로 가겠어? 4만큼 이동하니까 7로 가겠죠. 자, 주어진 이 fx를 x축으로 4만큼 이동했다 이 소리입니다. 그러면 자, 그래프의 모양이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생겼을까요? 자, 이 아이가 y는 f의 x-4의 그래프다라는 거죠. 자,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랬기 때문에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? 여기서부터, 그치? 자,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. 끝났죠? 자, 따라서 x의 범위의 양끝값을 물었습니다. 자, 2하고 7이 되는 거야. 이 둘의 합을 물었기 때문에 정답은 9가 된다라는 거. 이렇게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. 자, 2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2번은 그렇게 풀 수가 없어요. 2번은 이렇게 절편이 주어지지 않았잖아. 자, fx. 자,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게 나오는데, 자, 좀 전에 가로 1번처럼 풀려고 했는데 이제 요 절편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런 방법으로 풀 수는 없고요. 자, fx식을 찾아야 됩니다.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네요. 그죠? 자, 꼭지점의 좌표가 2, 마이너스 1이다. 그럼 식은 어떻게 생겼어? A의 x-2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겼지. 자, 그러면 a 값을 찾아야 되는데 보이시나요? 이 절편이 주어졌죠? y 절편이 주어졌어요. 자, 0,3을 지나는 거지. y자리 3 집어넣고 x자리 0 집어넣으면 4a-1입니다. 그죠? A 값은 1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결국은 자, fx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A 값은 1 나왔죠? 자, 그럼 fx식은 x-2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근데 우리는 뭐 물었어요? f의 x-1. 그럼 x 자리에 x-1을 넣으면 됩니다. 그죠? 그럼 x-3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네. 얘가 0보다 작게 되는 것을 물었다라는 거죠.
자, 그러면 얘들아, 이거 제곱의 차니까 바로 인수분해 되겠죠? 합차입니다. 합차. 자, 두 개를 더하면 x-2죠. 두 개를 빼면 x-4 이렇게 되지. 예, 제곱의 차로 바로 인수분해 주셨고요. 자, 그러면 x의 범위는 2하고 뭐 사이다? 4 사이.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겠네요.